이렇게 가슴이 다부진 거 보세요.
와. 근데 여기서 이겨줘야 됩니다. 아, 몸이 엄청 좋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니 힘 다 빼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물근이 없을지 아닐지. 오, 자, 시작했습니다.
자, 갑니다.
과연?
자, 갑니다. 오, 야, 무지가, 아,
오, 야, 오, 와, 오, 그래도 야, 뻗어요, 운재쿤.
둘 다 잘해요. 뻗어요. 피하면서.
자, 피하면서.
야!
야, 운재쿤 뭐죠?
운재 잘해. 야, 뭐야.
야, 운재쿤 잘해요.
야, 운재 잘해요.
예? 자, 운재쿤.
아니.
자, 보면서 들어. 야!
아, 야, 예!
아니, 운재쿤! 야, 뭐죠, 이거 운재쿤?
아니, 뭐, 고추 말았다는 건가요?
야!
자, 제가 고추 어필했습니다.
보여줘야 돼요, 이제. 보여줘야 됩니다.
자, 와. 야, 피하면서 스파!
야! 아니, 뭐죠? 아니, 야!
야, 또 피하, 와! 야, 운재 뭐야!
와! 아, 운재 뭐야?
야, 진짜 미쳤다, 씨발.
아니, 운재, 씨!
야, 진짜 자, 또 말았어요.
자, 그러면서. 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움직임이 난립합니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야!
야!
훅 맞았어요!
카운트!
야!
야!
와, 씨발!
아니, 뭐죠?
레전드!
자, 여기서.
야, 난타죠.
자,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와, 또 피하고!
야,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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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야!
오, 오, 오. 자, 야, 피했어요.
야, 또 피했습니다! 와!
야! 운재! 운재 미쳤는데.
와!
아니, 예.
야!
자! 야, 이거 미쳤습니다. 예. 각성해야 돼요.
야, 피하면서.
야, 아니, 와, 너 피해야 돼.
야! 야!
와, 너 피하고 들어. 아니, 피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피하고 들어가고. 난타죠.
아니, 뭔가요, 진짜요?
야, 운재.
예?
자, 앞손 더, 와!
야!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계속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복부 때려주면서 엎어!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엎어 또!
와, 다 들어가요.
엎어 다 들어가요, 지금.
와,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요. 진짜.
야, 근데 훅!
예. 자, 와!
야!
와, 다 들어가요. 둘 다 지쳤어요.
지금 둘 다 지쳤습니다.
둘 다 지쳤어요.
아, 근데 운재는 아직 체력 남은 것 같아.
자, 그렇죠.
와! 방금!
야, 운재, 운재, 야!
야, 뚝박 미쳤다,
아니, 운재 다 먹어쳐요. 아니, 다 피해주고요.
야, 방금.
자, 난타전이에요, 난타전. 야, 난타전, 난타전.
난타자!
와, 와, 운재 미쳤어요.
와, 운재 씨발! 미쳤습니다!
운재 미쳤습니다. 자, 난타전. 자.
끝났어요! 야, 근데 진짜 사람이 멋있어 보여.
뭔가요?
와.
와.
승자는!
와!